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밥 반찬으로도 좋고 도시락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도 괜찮습니다. 또 그냥 드시는 간식으로도 좋은 부추장떡을 제가 쫀득쫀득하면서 감칠맛 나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야채부터 썰 거예요. 부추가 백이십 그램 정도 들어갔는데 요 양은 뭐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좋아하시는 것만큼 넣으시면 됩니다. 양은 한 이렇게 한 움큼 정도 돼요. 크기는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양파 반 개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잘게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부추장떡은 고추가 또 넉넉히 들어가야 또 칼칼하고 맛있습니다. 오이맛 고추나 홍고추 사용하시면 되고요. 요건 청양고추고 홍고추가 들어가는데 씨를 빼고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요건 청양고추예요. 청양고추는 홍고추보다는 조금 잘게 썰어 주셔야 돼요. 큰 게 하나 씹히면 아주 놀래잖아요, 매워서. 그러니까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. 이제 장떡 반죽을 할 거예요. 밀가루 두 컵을 사용할 텐데 밀가루 계량하실 때는 계량컵으로 해서 이렇게 흔들어서 깎아서 이런 식으로 계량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컵 넣으시면 됩니다. 물은 이백 밀리리터 한 컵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추장 시판용입니다. 장떡에 된장이 조금 들어가면 맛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더 감칠맛을 더해줄 참치 액젓입니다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반죽을 하다 보면 아우 왜 이렇게 대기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이거는 전이 아니라 장떡이에요. 그래서 너무 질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떡처럼 쫀득쫀득해야 되기 때문에 반죽이 너무 묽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야채를 많이 이렇게 넣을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또 수분이 나옵니다. 일단 야채 한번 넣어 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바로 무치는 게 아니라 한 오 분 정도만 놔둬 보세요. 그러면 정말 수분이 생겨서 약간 촉촉해집니다.
오 분이 지났어요. 저는 이게 점도가 딱 맞는데 본인이 야채를 또 얼마큼 넣느냐에 따라 이 수분이 덜 나오고 덜 나오고 해서 점도가 달라질 수 있는데, 어느 점도로 해야 되냐면 이렇게 반죽을 한번 떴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떨어질 정도로요. 만약에 이게 안 떨어지고 딱 붙어있다 그러면은 물을 한두 스푼 정도 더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막 주르륵 떨어지는 거는 장떡이 아니라 전이에요. 알죠? 이렇게 떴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음. 떡 떨어지잖아. <laughs> 이제 프라이팬을 예열을 해주세요. 예열이 다 됐다 싶으면 이때 식용유를 조금 전이니까 조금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한 숟갈씩 이렇게 떠 넣으시면 됩니다. 크기는 본인 원하는 크기만큼 하시면 돼요. 처음에는 강불로 하신 다음에 이제 장떡에 다 넣어줘서 중불로 해주세요. 이거는 센 불로 하면은 뭐 튀김이나 전같이 바삭하게 되잖아요. 근데 이건 장떡은 쫀득쫀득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굽는 것도 은근하게 구워야지 더 쫀득쫀득해집니다. 그리고 또 하나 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이 장떡은 진짜 쫀득쫀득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요, 뒤집개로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더 쫀득쫀득해져요. 옛날에 엄마 어릴 적에는 특별한 먹을 게 없어서 외할머니가 이거를 이렇게 막 여름 되면은 큰 소꼬리 하나 가득 해놓으셔. 그럼 학교 갔다 와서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얼마나 맛있던지. 그래서 요런 거 할 때도 옛날 생각이 엄마 나. 그리고 이게 또 식으면 더 쫀득쫀득하다. 이 장떡은 금세 후딱 굽는 게 아니라 중간 불에서 은근하게 한참 구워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안에 야채물이 이렇게 싹 다 퍼져갖고 더 맛있어요. 이렇게 한참 구우면서 찰져요. 이렇게 은근하게 말하자면은 뭐 호떡 굽는 것처럼 은근하게 해서 이렇게 한참 구워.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팁이에요. 어떻게 굽냐에 따라 맛도 또 굉장히 달라지거든요. 그리고 이게 굽다가 집마다 또 장맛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좀 싱거우면 고추장이나 뭐 된장 조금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. 장떡은 기름을 너무 막 과하게 넣거나 이러지 않아야 돼요. 좀 담백한 맛에 먹기 때문에.
근데 아깐 기름 많았는데.
처음에, 처음에는 조금 이제 둘어야 되겠지. 근데 이제 그게 딱 먹으면 더 이상 추가 안 하고 그 기름으로 계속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구면은 그 안에 이제 뭐 우리가 야채를 많이 썰어 넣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야채에서 또 즙이 빠져요. 어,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담백하게. 전인데 그 정도 기름 안 들어가면 안 되죠. <laughs> 지금 요 전을 구워갖고 요 방에 그 맛있는 냄새가 그냥 확 다 퍼졌어요. <laughs> 정말 보시는 분하고 같이 나눠 먹고 싶네요. <laughs> 요게 식으면 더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있어요. 그리고 요게 고추장 된장이 들어가서 잘 상하지도 않아요. 또 기름에 구웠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. 만들어서 식탁 위에 이렇게 놓으면 식구들이 오고 가면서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도시락 반찬 이렇게 잘라서 가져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여름밤 반찬으로 참 좋습니다. 그 재료가 또 거의 집에 있을 법한 다 재료잖아요. 꼭 맛있게 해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
엄마 근데 도시락에 넣을 때는 식혀서 넣어요?
음. 식혀서 넣어야 되죠. 이게 뜨거운 거가 해서 닫으면 김이 서리면서 좀 질펀해지겠죠.
응. 아,
김이 한, 나간 다음에 음, 맛있게 먹어라.
이제 먹어야지. <laughs>